매운 거다.
맛있는 매운 거야?
내 맛있는 매운 건데.
맛있는 매운 거. 시뻘거니까 매운 거야?
어. 엄마 이거가 이거 먹고 싶어.
맛있는 소스 아니야.
그날.
먹어보고 싶어?
엄마 그거 뭐지?
응?
어, 리오도 빨간색이네. 근데 안 매운 거야, 이건.
이거는 커리.
그거 딸.
응?
쌀이랑 숟가락 안 돼.
두부. 아, 숟가락 안 줬구나. 미안. 긴 숟가락. 어.
그거 김이야.
그거? 김치.
김치 안 먹, 안 매워.
안 매워.
응, 안 매워, 리오 거는.
내가 맛있게 먹을 수 있게 엄마가 만든 거야. 먹겠습니다.
삼켜. 그 다음부터 안 먹으면 돼. 삼키고.
그거는 먹고 여기는 아, 이건 안 먹으면 돼. 그거는 그거까지 먹고.
아직 맛이 안 들었지?
맞아.
음, 그거까지 먹고 그거까지 먹어.
삼킬 수 있어, 리오야.
맛이 없어.
맛이 없어도 입에 나온 건 먹는 거야. 음, 매운 맛이고. 김치 맛있네.
칼.
근데 좀 쉬면 더 맛있긴 하겠지. 그러니까 이게 그냥 먹는 거보다 김치볶음밥이나 찌개처럼 해주면은
김치 맛있네. 음, 끝까지 끝까지 먹고 그 다음부터 안 먹으면 돼. 그거는 먹고.
음, 응. 삼킬 수 있어. 밥을 먹어, 그러면. 밥을 같이 먹으면 맛 안 나. 휴지 줘. 응, 됐어.
너무 매운 거.
좀 떨어졌어.
이 소스는 뭔가 본토의 맛이 아니네.
엄마가 맛있게 익은 거 나
만두네, 만두.
만두야.
따뜻해졌어?
응.
만두 맛있어?
응? 얼렸, 어제 얼렸어. 휴지 여기 옆에 있어, 리오야.
이거 손을 닦아?
김치 맛있지 않아, 근데?
엄마 쪼가야 딸기.
겉절이 맛있지?
처음 먹으면 어색할 것 같긴 한데.
엄마 쪼가야 딸기.
얘가 안 뜨거울걸?
뜨거워? 안 뜨겁대.
엄마 쪼가야 딸기.
그걸 싫어해. 생 채소의 식감을 리오가.
나도 그러나 되게 싫어.
어, 얘는 아기니까 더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음, 밥이랑 비벼서 먹는 거야? 지파 먹고 있어?
<laughs> 카레만 먹고 있어. 밥이랑 같이 먹는 거야? 그래야지 맛있어, 이건.
좀 얼얼은 한데 그 특유의 향이 없어. 그치?
한국 거니까 좀 약하게 만든 거 아닐까?
응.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
그럼 좀 짠 거를 찾아서 먹을 것 같아. 이건 이제 약간 입, 입문자용 느낌.
섞으면
음, 그렇지, 밥이랑 같이 먹는 거야. 커리 맛있어?
토마토 커리.
음.
새콤달콤해. 이거는 샹궈야. 국물이 없는 거는 볶음.
저랑 같이
응?
같이 먹는다고.
음. 같이 먹어. 한번 닦아줄게. 어.
아빠 이거랑 똑같아.
이건 다른 거야. 이건 카레고, 이거는 마라탕, 마라, 마라.
아빠 그거 말까?
음, 마라탕. 엄밀하게 마라샹 건데. 냄새 한번 맡아볼래?
응. 매한 기 나는데?
매운 향기나? 음. 이거 조금 맵거든.
비가 오려나? 아무것도 없네. 뭐 다른 반찬 좀 줄까, 여보?
응?
반찬 좀 줄까?
뭐? 아니.
잘 먹네.
애기랑 이 고량주가 잘 어울리긴 하겠다. 세가지고. 맛이.
위스키 먹을래?
응?
위스키 먹을래?
응, 위스키 먹어.
아빠부터 먹어야지.
어제 스테이크랑 먹어보니까 같이 먹으니까 더 별로였다니까. 진짜. 너무 독해. 난 저거 한 입만 먹어도 진짜. 음.
아,
카레랑 김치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아빠 이거 줘.
물? 응.
이거 다 먹었네? 응.
손에 묻었어?
손 안 묻었어.
여기도 버스 무리가 저기.
응? 무슨 물?
응.
버스물?
응.
무슨 물이라고 했지? 빨대물?
엄마 그것 먹고 싶어. 또.
카레 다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 기다려봐.
카레 더 주세요.
잘, 잘, 잘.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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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아니, 너 먹고 있어, 이거야.
만두 먹고 있어, 만두.
빅, 빅, 빅.
이거 만두 먹 맛있다며.
만두, 만두, 만두.
어.
만두, 만두, 만두. 바바, 바바. 바바, 바바, 바.
응?
바바, 바바, 바바.
어, 어, 엄마 줘. 이거 아빠 가져갈 거야, 이거. 이거 있으면은.
음.
저럴 때 보면 또 애기 같고. 빠바바바 해.
바바, 바바, 바.
먹고 자겠네, 또. <laughs> 먹고 자겠네.
음, 어제 꽤 오래 잤는데도 그러네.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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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안 깰 것 같긴 했어. 안 깰 것 같아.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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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이거 아빠 가져가. 아빠 줘. 아빠 줘. 아빠 가져갈게.
단, 단,
엄마는 카레 더 줄게.
칼, 밥, 소리단 말, 칼, 칼, 칼.
리오 숟가락 줘볼까? 엄마한테.
이거 통갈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요.
리오 숟가락.
여기다!
소리 지르면 밥 먹을 때 너무 방해가 돼, 리오. 식당에서 조용히 하고.
나, 나. 엄마 여기네. 소스가 빠지네.
음, 커리 소스야, 커리 소스.
응, 응, 네. 응, 응, 응. 응, 네.
음, 그런 거.
응.
비가 올 것 같아, 리오야?
아빠가 기억이 나 같아요.
응?
응.
기억이 날 것 같아?
응.
어떤 기억이 날 것 같아?
뜨거워? 물 먹어.
눈을 지었네.
닦아줄게.
어떻게 그렇게 뛰었어, 리오야?
기와이.
기다려봐. 자, 뭘? 입도 한번 닦아.
무엇을 하면 그렇게 뛰는 것이야?
기가.
얼굴 그지? 저거다. 어때? 휴지값도 올린다고.
엄마 괜찮아.
그래서 올리브 오일 이런 거 다 올리네.
응.
그냥 다 올렸지. 세계 관세 다 올렸으니까.
웃긴 건 여기만 오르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우리나라 아니지.
딴 데는 안 올라.
리오나라. 근데 아직도 이해를 못한 사람들이 많아. 많이 남긴다고 생각. 그러면.
엄마, 이, 아, 키즈 카페 가서 케이크 먹었는데 아까.
어, 저번에 누구 생일이었더라?
음,
음, 효차의 생일에 우리 무슨 케이크였어, 그거? 무슨 모양이었어?
케이크 모양 와갔어.
케이크에 자동차도 있고,
불자자리 있고.
음, 공사장이었지, 그거.
음.
맛이 있었어?
밥?
이거 생일에도 그거 하고 싶어?
응. 응. 응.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 가고 싶은데.
뭐? 뭐 다 먹었다.
음,
알았어.
에.
오이는 남길 거야, 이거?
아우. 아우.
아이고.
오이 엄마 먹어도 될까?
에. 왜, 왜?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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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먹어.
에? 그거는 차갑지.
차가워, 그게? 엄마 더 따뜻해서 줄게, 이리 줘봐.
음, 그건 안 먹구나.
머리. 또 땄네.
이것도 너 따뜻해서 줄게.
엄마 따뜻하게 해준대, 너. 따뜻하게 해서 먹어.
먹을 생각이 없네. 넣어주세요.
이거 안 먹을 거면은 엄마 줘.
그냥 난리가 났네, 옷이. 우와.
빨간 거? 역시. 손 한번 닦어.
이래서 또 떼시니까.
통당, 통당, 동당, 동당. 통당, 동당, 통당, 동당.
하나 쪽쪽.
이자 해피. 삐뽀, 삐뽀, 페타 하비.
다 먹었어, 이제? 내려가. 응, 다 먹었어, 내려가.
인데하지.
잘 먹었습니다.
삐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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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빠.
응, 안녕해.
삐빠빠빠, 삐빠빠빠. <laughs> 안녕.
음. 한 바퀴 돌리고 있어?
안녕. 갈게.
음.
이 이유가 안 보이네.
음. 안 보이지? 아, 빨간 거 눌러, 리오가.
자전거도 일로.